안녕하세요, 믿고보는 전이 챌린저 왕십리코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징빅실, 즉 징크스 빅토르 실코 덱입니다. 특별히 조합이 정해져 있다기보다는 극후반에 실코 빅토르 징크스로 value를 높여 광역 폭딜을 내는 건데 은근히 워윅 삼성을 잘 잡아서 더 인기가 있는 것 같네요. 6비전 마법사의 실코 징크스를 섞어서도 가봤는데 이번 판에는 난동꾼 레나타 기반의 징크스 빅토르 실코를 섞어봤습니다. 조합 자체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보여드린 배치 툴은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빅토르에게는 쇼진과 복원, 징크스에게는 인피, 밤끝 등이 좋지만 빅토르 징크스템을 설계해서 가기보다는 빌드업 때 가장 센 아이템을 먼저 만든 후에 후반에 두 챔피언에게 꾸역꾸역 준다는 마인드로 하는 게 제일 좋아 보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그랜드마스터 랭크 보시면서 알려드립니다. 게임 바로 출발합니다. 출발! 콸콸콸. 나 먹었어, 못 먹었어? 이거 은근히 그거 함정이에요, 여러분들. 아까 이걸로 트럭 멀었다 그래서 이거 무조건 뽑고 이런 거 아닙니다.
자, 이제 시작하지.
일단 돌변은 흡혈입니다. 지팡아 나왔고.
와우.
용병의 심장의 개패 방패진이다. 일라오이가 두 개인데 용병의 심장이다. 근데 나 용병의 심장 나오면 연패 안 하고 그냥 연승으로 달리거든요. 뭐 용병 나왔네? 용병 겹쳤다. 근데 그러면 겹치면 안 해, 이 자식아.
삶은 투쟁의 연속.
용병이긴 했다. 근데 겹치면 나 용병 겹치면 안 해. 코나님 이걸 안 하시나요? 안 해. 겹치면 그 피 관리가 안 돼요. 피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안 좋아. 삼용병 계산된 패배. 아, 삼용병이 아니라 삼요들. 뭐 져야 되지 않나요 할 수 있지만 어차피 지는 구간 오기 때문에 일부러 안 줘도 됩니다. 일부러 질 필요는 없어요. 사격이 여긴가 보네. 그리고
깽깽이 발로 갈까요? 샤브널!
작은 아빠. 짜자자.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다음 판부터 요들 안 받을 생각을 해야겠는데. 그리고 레나타 쪽으로 갈 것 같긴 한데 이러면.
걱정하지 마! 내가 잡았다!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아, 내가 업하고 치자 이거. 킹받다.
제 그보다 중요한 건
엘리스타. 세게 때리는 것도 커요 여러분들. 오용병이에요 여기. 잘 붙네요. 이거 15골드 여기 놀고 있네.
모렐로가 좀 많이 묻진 않았고요. 돈 뜯어, 돈 뜯어. 루시안 대신 너 넣은 이가 있을 거 아니야. 빵야! 빵야! 사마공도 되고 나르도 되고요. 근데 이게 코르키가 지금 딜량 1등이니까 3방을 3기팀 나오면은 갱플이나 이런 쪽 가고 싶긴 하지만 템이 너무, 이거는 모렐 트리스타 모렐 코르키가 이성인데 판다는 것 자체가 용병도 안 짓고 대격변도 안 짓는다? 이게 유튜버? 미안합니다. 과감한 판단? 미움받을 용기 어땠어요? 블루? 서풍? 서풍이 앞라인에 까비네. 좀 끝났네. 에코. 아, 근데 이거 모렐로를 잘못 치는 그게 안 된다, 그죠? 근데 확실히 코르키가 마나 없어. 이거 봐봐. 방금 마나 안 없어졌죠? 이거 봐봐. 봤어요 방금? 코르키가 마나가 안 없으니까 좋네. 방금도 이거 딱 씹혔는데 두 번째 썼죠, 스킬. 이거는 블루 먹고 레나타 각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먹고 봐. 사실 지금 요드를 받고 있으면 업을 해서 이거 넣을 건데 요드를 안 받는다? 아니, 레나타 각만 보는 거야. 근데 어쨌든 지금은 왜 레나타 얘기했냐면 코르키의 블루를 무조건 넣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연승이라서 산말종이고 그거는 맞는 상황인데 그거를 전제로 했을 때 가장 좋은 가까운 덱이 뭐냐 생각해서 레나타 말한 거고, 나오는 대로 갈 거야. 같이 봐야 돼. 당장에 그 내가 여자친구 만나면 당장에 잘해주면서 미래까지 설계하는, 미래만 보면 안 돼. 당장 막 대학생 여자인데 막 결혼하자 막 이러면은 안 되니까 그거랑 같은 거거든요. 좋았죠?
샤브널.
코르키 여기 안 두는 이유는 이 자크한테 끌려가는 그런 것도 있고, 이게 어쨌든 얘 잡히고 타겟팅을 먼저 당할 가능성이 있어서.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온다.
쇼진 블루랑 쇼진 한칸만 넣기. 근데 확실히 코르키 진짜 스킬 이거 안 씹히니까 너무 좋은데? 그래서 요즘에 그 비전 각이 더 좋아진 건가? 옛날 트페 상위 호환인데 봐봐. 방금도 스킬 나간 걸로 처리됐거든요. 나르 이성 알리스타
보칼라노 마카.
후칼라노 마카. 계산된 패배 지금 또 터지죠?
어디 두들겨 볼까?
네, 한번 뛰어볼까?
이거 거학이나 총검을 만들어서 레나타 가야겠다. 레나타 아마 안 겹칠 거예요. 야야야야. 야, 이거 타격도 된다. 이거 먹으면 타격도 돼버려요. 아, 큰일났다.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샤브널! 내 목소리를 따라와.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경쟁자 못 봐도 돼요? 뭐야?
아, 몰라.
잠깐만.
그냥 총이나 쏘자고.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나 징크스가 사격에 받고 있어요 지금? 아, 징크스 저거. 징크스랑 레나타를 같이 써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아, 바이를 못 쓰는데. 전투마법사도 못 받고 있어 지금 사격이랑. 이거 레나타 그냥 쓰자.
응, 컵이 반이나 비어있지.
아, 근데 연우는 이렇게 많이 나와요.
학살자의 고리에 매달아 버려라.
<laughs> 아씨, 템이 왜 이래.
에, 한번 뛰어볼까?
코난의 눈물. 거학을 징크스 줄까요? 레나타 줄까요? 갱플을 뺄 거거든요. 블루 연운이 5개 나오는데 징크스가 떼버려서.
날 죽이고 싶어? 그럼 줄 서.
강수 앞에서 까불다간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날 죽어? 그럼 줄 서.
아, 돈 진짜 많았는데 다 타네 돈. 빅실 나오면 쓰는데 나 안 나왔으니까 얘 주자. 그러니까 난동 2개 대신 루시안 징크스 쓴다고 생각합시다. 난동 2개 대신. 실코를 좀 찾고 싶다.
돈만 받으면 그만이다.
실코.
가서 뭉개버려!
아, 근데 저게 떴는데 계속 돌리는 게 좀 에바긴 하다.
전장으로.
아으. 근데 메인 딜러 징크스가 역할이 없어요. 템이 없어서. 진짜 징크스가 아무것도 못하고. 다행히 사냥의 전이 있어서 조금 버티네. 아싸. 에반데. 고물상 대신에 학자를, 그러니까 실코 넣고 빅토르, 실코 빅토르, 실코 빅토르 찰때가 돌릴게요. 아, 그러니까 순방만 노려야 되는 게, 이거 확실히 연운 5개 방템만 떴을 때 징크스 이성 뜬 거라 어려운 판인 게 맞기 때문에 욕심을 안 가지는 게 맞습니다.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
11르만 계속 뜨는 것 같은데 실코 나왔고. 아, 나 포온에라서 하나 더 넣을 수 있구나. 빅토르까지 떴네요. 아, 근데 자리가 너무 몰려있네. 루시안만이라도 오른쪽에 해둘까? 실코 땡겨졌고. 빅토르가 살려주지 못하는 게 좀 아쉽다. 빅토르 빙 숑. 여기 제이스 이성 됐네. 근데 와, 이 사람 포온의 제이스 먹어서 이겼다 내가. 아, 이 사람 시너지 봐봐. 트위치 피했죠? 심장도 피했네. 직스로 하자고. 좋아요. 자크 나이스고, 빅토르 빙 썼고, 징크스. 징크스 세다. 근데 세다야. 순방! <laughs> 아, 뭐야, 템 뭐야? 괜찮다? 피바에 제이스 얘 줄까? 피바에 루난까지? 아, 네, 템 옮겨주자고?
충분함 정도로 세워지는 게 아니라고.
비전으로 전체 딜 올리자.
응, 컵이 반이나 비어있지.
얘를 빼면 좋은데. 아! 이거 레나타 쓰나 설마? 얘 떠라. 나이스. 실코는 왜 써? 아, 실코는 고물상으로 썼네. 얘가 써.
바이바이!
아, 근데 저거 용가리? 빅토르가 쓰긴 썼지만 메인 딜이 아니기 때문에. 오, 징크스. 아, 에이스가 일성이구나. 레나타 뭐야?
언제든 준비돼 있어.
레나타 왼쪽에 있어야 되고.
각오해!
바로 묻혔어. 일단 바로 묻혔어. 묻힌 판단. 징크스 궁 들어갔나요? 빅토르 궁. 징크스 왜 안 움직여? 징크스 안 움직이는 거 에반데? 근데 얘 죽었어 일단. 이거 맞아서. 레나타 센데요? 그러니까 레나타 부족한 딜을 징크스가 만회해주는 느낌? 실코. 굳이 이렐리아로 받으지 않아도 되잖아, 그죠? 어? 제발 이거. 아, 레나타 떴다. 젠장. 일단 못 갔어요? 레나타 노딜이긴 해. 와, 자이어스킬까지. 이거 레나타가 너무 못 싸웠다, 그죠? 전율? 빅토르 빔. 아, 딱 레나타 스킬 못 쓴 만큼. 하지만 루나 징크스 루징. 이거 세 개가 이거 페어 있으면 돼. 세 개가 있으면 돼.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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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말 안 해. 심장 뺏겨가지고.
응. 바이바이!
다행이다. 얘가 먼저 맞죠? 와, 빅토르 징크스 궁 같이 들어갔죠? 계산된 패배 언제 계산할 거야? 언제 계산할 거야? 야, 고밸류 덱 여기도 이겼죠? 잠갔어. 일단 잠갔어.
힘이 넘치는군.
이러면 레나타 침대 안 맞을 수 있거든요. 여기 예견이라서. 아! 지금 썼는데? 그러니까 내가 고value deck이라는 거야, 내가. 근데 바로 쓰긴 해요. 빅토르 궁이랑 같이 피오 8시간 주지마! 준 것 같기도 하고. 와, 이기는 당 이기는데요! 이게 시즌6.5 시 고value deck 계산된 패배로 철저히 계산한 후에 9레벨 빅토르 실코 징코스로 1등 가져갑니다. 꽐꽐꽐. 나 3연속 2등 2등 1등 아니야.